네, 오투 어, 몇 페이지? 이백육십사 쪽이고요. 에너지 전환과 효율적 이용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짧아요. 그래서 별거 없는데 해볼게요. 에너지는 일단 정의 자체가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에너지라고 합니다. 단위는? 에너지 단위는 줄, 줄입니다.
줄.
종류가 여러 가지 있는데요. 운동에너지 알겠죠? 운동. 포텐셜은?
위치.
그치, 위치 에너지라고 볼 수 있죠. 위치에 따라서 가진 에너지고, 이거 두 개를 합친 게 역학적 에너지라고 부르죠. 그 다음 열 에너지는 원래 정의 자체가 뭐냐면 그 물체를 이루는 원자의 진동이나 분자 운동에 의한 에너지예요. 그러니까 얘네가 얼만큼 떨고 있냐를 수치로 나타내는 게 열 에너지예요. 열 에너지, 열 에너지고. 자, 화학 에너지 하겠습니다. 화학 에너지 중요합니다. 어떤 게 화학 에너지일까? 예시, 그걸 알아야 돼요.
어, 음식 먹는 거.
음식물 화학 에너지로 붙입니다. 또
그리고 화석연료.
화석연료 좋습니다. 화석연료 갖고 있는 에너지. 예를 들어 뭐 석탄, 석유, 천연가스죠.
네.
이런 거 갖고 있는 거 화석연료. 또 화학에너지. 뭐 포도당 같은 것도 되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 광합성을 하면 빛에너지를 화학에너지로 만든다.
네.
그래서 포도당이 화학에너지고, 또 생명체가 쓰는 에너지도 화학에너지예요. 그래서 막 어, 예를 들어 반딧불이가 불빛을 낸다. 그럼 이건 화학에너지를 쓰는 거예요. 그 다음 중요한 게 배터리. 배터리를 화학에너지로 넣습니다. 그렇죠? 배터리 화학에너지다. 화학에너지 좀 중요하고, 그 다음 이제 전기는 전기에너지는 전기에너지고, 핵에너지는 우리 좀 봤죠? 핵융합, 핵분열 할 때 발생한 에너지를 핵에너지라고 부릅니다.
네.
그래서 막 그 핵발전 있잖아요.
네.
우라늄 이런 건 화학에너지가 아니라 핵에너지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핵에너지 중요하고, 파동 에너지는 그냥 파동 갖고 있는 빛, 빛, 끝.
네.
자, 그럼 전환을 좀 볼게요. 예를 들어 이런 거 할 줄 알아야 돼. 이거 지울까 한번? 슥. 어, 이거 한 번만 연습해보면 되지. 아이고. 아, 음, 미안.
자, 안 보이죠? 이렇게 되겠지. 이거 한번 연습해보면 돼요. 갑니다. 자, 화면, 핸드폰, 화면. 무슨 에너지, 무슨 에너지?
빛에너지.
빛에너지,
무슨 에너지를 가지고
아, 화학, 화학, 아니, 아니, 맞나?
화학에너지, 빛에너지.
화학에서 빛?
잠깐만, 다시, 다시.
응, 화학, 아니,
열, 아, 아, 아니죠.
추우면 화면 켜?
피, 예,
빛이죠, 빛.
빛,
빛에너지가,
빛 에너지가 어떻게 되는 게 아니라 이걸 가지고 빛을 만드는 거죠.
아, 예.
이게 뭘까요?
화,
얘 배터리에 저장된 화학 에너지로 하는 겁니다.
예, 화, 화, 어.
그렇죠? 그래서 원래 정확히 말하면 화학, 전기, 빛이거든요.
네,
여기서 뭐라고 했을지 모르겠어. 화학에서 그냥 바로 빛으로 간 것 같고, 스피커는
스피커는 화학에서 소리,
소리.
소리 혹은 뭐 이걸 파동 에너지로 봐도 돼요.
파동 에너지,
소리도 파동이에요. 근데 진동은
진동,
화학을,
화학의 파동, 아니, 진동,
화학을
진동 무슨 에너지야?
장, 아, 지금 운동,
운동입니다.
네,
진동 운동 에너지입니다. 자, 배터리 충전 사용 중요해요. 이거. 자, 배터리 충전해야 돼. 그럼 어디 꼽아요?
충전기 있고, 예,
꼽죠? 그러면
화학,
화, 이,
무슨 에너지가 무슨 에너지로 전환되냐 물어보는 거예요.
전기에너지,
그치?
전기 에너지가 화학 에너지,
전기 에너지가 배터리의 화학 에너지로 전환되는 거죠. 사용할 때는
화학 에너지가
화학에너지,
화학의
열, 열 에너지? 아니지.
정,
일단 전기로 바꾼 다음에 다른 걸로 가는 거죠.
전기 에너지. 아,
얘는 전기였네요, 결국.
허허.
얘는 억가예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원래 정확히 말하면 화학 배터리에서 전기 이렇게 갔어야 돼요.
화전기,
이렇게. 근데 이거는 사실 교과서에 따라가는 게 좋아요, 제일. 자, 전기밥솥 갑시다.
전기 에너지, 열 에너지.
전기 에너지를 열 에너지로 바꾸는 장치. 얘는
예, 전, 전기 에너지가 운동, 운동 에너지?
전기를 운동 에너지,
예, 뭐지? 전기 에너지가 열, 빛
전기 에너지를
이게,
에너지.
빛 에너지로 봐야죠. 열도 되는데 메인 역할이 전등은 추울 때 켜는 게 아니잖아요.
네. 아, 메인이 빛. 네.
그쵸? 밝으려고 켜는 거니까 빛으로 봐야 되고, 텔레비전은
전기 에너지에서
전기를,
이게, 화학,
아, 소리, 빛, 아, 그니까, 예,
얘는 여러 개죠.
네,
빛, 소리,
소리, 그리고
이,
열, 뭐 이 정도?
열까지. 네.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음,
이거는 그냥 연습해봐야 돼요. 그냥 몇 번 해보고 지운 다음에. 자, 그 다음에 몇 개 있죠. 뭐 예를 들어 광합성은?
빛에너지를 화학 에너지로.
화학에너지,
그렇죠. 빛, 화학. 반딧불이 빛내는 거.
그거 화학 에너지를 빛 에너지로
그렇죠. 몸 안에 있는 화학 에너지를 빛 에너지로. 또 뭐이지? 화석연료 태웠어.
태웠다. 화, 아, 열,
열에너지,
화학 에너지를 열 에너지로.
아, 에너지로.
그렇죠? 뭐 그런 거예요. 근데 태양은 조심해야 돼요. 빛인지 열인지 구분해야 돼요.
아,
예를 들어 태양광 발전이에요.
네.
그러면
태양 광물질 빛 아니에요?
빛 에너지죠.
네, 빛 에너지.
그리고 태양열은 또 열 에너지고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해야 돼요. 두 개를.
광과 빛이 다르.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연습해야 되고, 그 다음에 에너지 보존 법칙이라고 있습니다.
아하, 예.
에너지는 여러 형태로 전환은 돼요. 아까 방금 말한 것처럼 뭐 빛에서 화학으로도 가고 막 화학에서 뭐 전기로도 가고 가요.
네.
근데 새롭게 생겨나거나 소멸되지는 않아요.
음,
원래 있던 게 형태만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전체 양은 항상 일정하다. 이거를 에너지 보존 법칙이라 합니다. 그럼 뭐하러 에너지를 아꼈을까요? 그냥 에너지 정해져 있다며. 뭘 아꼈어?
손실되는,
손실? 아니, 손실 없던데?
야, 아니요.
소멸되지 않는데?
새롭게
손실되면 그게 다시 돌아오지 않아? 그러면? 전체 양이 일정한데.
음,
왜 아껴 쓰지?
에너지가 빠져나가.
펑펑 쓰면 되는 거 아닌가?
아, 그
왜 그러지?
에너지 양이 각각.
이게 좀 이따 답이 나와요. 왜냐면 여기 나와있네. 이거 중요해요. 이거 서술형이나 이런 걸로 단답형으로 많이 물어봐요. 에너지의 전체 양은 보존 법칙 때문에 보존되는데
아,
얘네가 자꾸 다시 사용하기 어려운 열에너지 형태로 자꾸 전환돼요. 열은 한번 나가면 다시 다른 걸로 바꾸기가 되게 힘들어요. 한번 빠져나가 버리면.
음,
그래서 어, 에너지를 아껴 써야 된다. 이게 결론입니다. 교과서에 나와요. 그렇죠? 그러면 에너지 효율을 좀 높은 걸 잘 써, 높게 써야겠네.
네.
그래서 이제 에너지 효율을 구합니다. 이번 단원의 메인은 이거예요. 에너지 효율 구하기. 에너지 효율은 그럼 어떻게 구하냐면 처음 공급한 에너지분의 유용하게 사용된 에너지 곱하기 백이에요. 유용하게 사용된 건 전기기구마다 다 달라요.
아,
예를 들어 자, 여기 헤어드라이기가 있고 자동차가 있고 둘 다 백 줄을 받았대요.
네.
헤어드라이기는 열에 칠십, 소리에 삼십 썼어요. 자동차는 이렇게 썼대요. 그럼 헤어드라이기의 에너지 효율은
칠십,
얘는 전체 백 줄 분의 유용하게 쓴 게 열이에요, 소리예요?
열,
열이겠죠.
열이죠. 막 갑자기 조용해갖고 이거 어, 헤어드라이어 켜고 이러지 않잖아요. 그쵸? 곱하기
백.
백.
백을 해줄 때가 있고 안 해줄 때가 있어 사실. 근데 문제마다
아니, 뭔 차이인 거예요?
그냥
그냥 그런 거예요?
그냥 그냥 전체를 일로 보냐 백으로 보냐 차이예요.
아,
그냥 어떨 때 영 점 몇으로 나와 있으면 아, 얘는 백 안 곱했구나.
음,
뭐 퍼센트가 붙어 있거나 뭐 칠십 몇 이러면 몇십 단위면 백을 곱한 거고 뭐, 뭐 이런 차이인데 별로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 안 해요.
몇십 단이면 백억 번 거.
그래서 얘는 칠십 퍼센트 사기죠. 그러면 자동차의 에너지 효율?
육십.
자동차는 이십이.
자동차는 어떤 게 유용하게 쓰인 걸까? 추울 때 자동차 틀어?
아,
아니, 이동할 때 쓰는.
운동.
그치, 얘는 유용한 게 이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들마다 다르다고. 이거는 백 줄분의 이십 줄 곱하기 백이 되는 겁니다.
아, 그러네. 근데 그 만약에 집 없고 차만 있는 사람한테는 아,
음. <laughs> 그러면 아, 카푸어.
네, 아까 말씀하신 그럼 열도 중요하네.
네, 차에 산다. 열도 중요하다. 추워서 튄다.
예.
그러면 뭐 <laughs> 그래.
아, 알겠습니다.
그 사람에게는 에너지 효율이 육십 퍼센트인 거죠.
예.
됐죠? 그래서 이렇게 유용하게 사용된 게 좀 다를 수 있다.
네.
됐죠? 자, 그러면 열기관이에요. 이번엔 열기관인데 열기관은 열 에너지로 일을 하는 기관이에요. 그럼 얘한테 유용한 건 일이야, 이제부터.
음,
그래서 열기관의 에너지 효율인 열효율은 공급한 열에너지 분의 유용한 거 일 곱하기 백이 되는 거예요.
네. 일.
오케이?
음,
네. 그러면 이런 그림을 안 줘도 그려야 돼요, 이제 앞으로.
아,
음,
여기 열기관은 고열원이라 해서 뜨거운 열을 주고요.
주어서
나중에 차가운 열이 나와요.
일을 해서 말아줘
이, 그리고 이 주변에, 그러니까 이 중간에 일을 하는 겁니다.
하는구나.
그럼 첫 번째, 얘가 큐 원, 얘가 큐 투라고 주면 일이 더블유예요.
네. 네.
일 번 큐 원은 큐 투 더하기 더블유. 이 첫 번째 식.
음,
들어온 에너지는 나간 에너지 합과 같다. 에너지 보존 법칙이죠, 어떻게 보면.
그러네요.
그렇죠? 두 번째, 그러면 얘 열효율 구하는 방법. 자,
Q 음,
열효율을 이라 써요 보통.
네.
그래서 처음 들어온 에너지 큐원분의,
쓴, 한 일이니까 큐원 빼기 큐투.
그치? 어 일단은 얘는 W가 들어가야 되죠.
네, W가 들어가.
저 곱하기 백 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어요 이건. 그러면 어, 어 이게 끝인데 여기에 W 대신에 큐원 빼기 큐투를 넣을 수 있어요.
예.
그러면 얘는 이렇게 됩니다. 아, 곱하기 백 뺄까? 귀찮은데 이거. 귀찮은 게 아니라 좀 혼란스러운데 이것 때문에. 그리고 이러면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를 외우는 건 비추.
음,
그냥 이것만 알아도 숫자만 알면 해결할 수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요것만 두 가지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음.
이것만 알면 돼 여기. 자, 그럼 자동차에서 에너지 효율 볼게요. 어? 처음에 연료가 백 퍼센트 들어왔어.
백 퍼센트 들어왔다.
그럼 얘 자동차의 에너지 효율은
잠시만요. 백분의
십구.
십구지.
네.
얘는 유용한 게 이거밖에 없어. 얘는 십구 퍼센트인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십구 퍼센트고 나머지는 효율적이지 않은 거다.
네.
버린다. 자, 에너지 절약해야 되는 까닭 아까 말했어요. 총량은 일정하지만 다시 사용하기 어려운 열에너지 형태로 전환되는 양이 많아져서 그래서 효율적으로 써야 되고 절약해서 이걸 효율적으로 이용한 예가 있어요.
음.
하이브리드 자동차, 에너지 제로 하우스. 요거는 뒷페이지에서 볼 거예요. 그리고 엘이디 전구라고 있어요.
아, 엘이디.
자, 백열 전구 뭐예요?
그,
주황 색깔.
그 주황색 그 진짜 전구.
뜨거운, 네, 형광등.
형광등 알죠? 엘이디가 있으면 누가 제일 효율이 좋을까?
엘이디.
오, 에너지 효율이 일 위가 엘이디, 이 위가
형광등.
형광등, 삼 위가 백열 전구입니다.
그, 이, 지금 이것도 엘이디죠.
이거 엘이디죠. 어. 그래서 효율이 좋을수록 열 에너지로 빠져나가는 게 적어요.
적다.
그래서 이런 거 만지면 엄청 뜨거워요.
어, 맞아.
왜? 열 손실이 많으니까 그만큼.
네.
버려지는 열 에너지는 얘네가 이렇게 된다 라는 거죠. 오케이? 됐고요. 그래서 뭔가 원래 역할 말고 발열이 심하거나 핸드폰도 그러잖아요.
네.
발열이 심하고 이러면 효율이 안 좋아야 안 좋은 거예요.
아,
뭐 다 그런데 막, 막 무선 충전할 때 발열 심하던데 좀 모르겠어요.
아, 진- 아,
하여튼 그래요. 그냥 꼽는 것보다 무선 충전할 때 발열이 더 심해.
네. 어, 왜지?
왜 그런지 효율이 떨어지나 보죠, 확실히.
아, 효율이.
그렇죠? 그런 겁니다. 자, 그리고 이거 이거 알아야 돼요. 이거 알죠?
아, 네.
그거 많이 봤죠?
네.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 표시 제도. 이름을 알아두세요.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 표시 제도. 일이 좋은 거야, 오가 좋은 거야?
일이 좋은 거 아니에요?
그치, 일이 좋은 거죠? 이건 사네요. 이건 사죠.
아, 아,
네, 지구를 파괴하고 있습니다. 네. 아니, 왜냐면 이게, 이게 사실은 에너지를 많이 아낀다 하는데 이, 해보면 그렇게 크게 엄청 그러진 않더라고요.
아,
그래서 보통은 이제 보통은 이제 가격 경쟁력이 있는 좀 싼 걸 사죠. 이걸 잘 신경 안 쓰고.
아,
저건 모르겠네요. 저건 일이겠지. 그래. 됐고, 그 다음에 이거는 별로 중요하지 않고 됐죠? 됐어요. 그러면 뒷페이지 가서 이걸 한 번씩 볼게요.
아, 예.
자, 그러면 하이브리드 자동차부터 보겠습니다. 자, 하이브리드 자동차는 두 개가 있어요. 엔진이 있고 모터가 있어요.
네.
엔진은 있잖아요. 이거는 화석연료로 가는 거고요. 그 석유로, 기름으로 가는 거고, 기름이라 쓸게. 모터는 전기로 가는 거예요. 둘 다 있어 이게. 그래서 여기 어, 연료 탱크랑 연료 탱크랑 이제 모터랑 연결돼 있고, 배터리랑 엔진이, 아니 반대다. 배터리, 모터, 연료 탱크, 엔진 이렇게 연결돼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출발할 때는 둘 다 써요. 전기 모터로 시동을 걸고, 그리고 네, 연료가 절약된다 하죠. 그러면 이때 에너지 전환을 알아야 됩니다. 자, 엔진에서 일어나는 일. 처음 시작은 무슨 에너지? 석유죠.
석유, 화학 에너지, 에너지.
화학 에너지를 태우는 거 알지? 얘도 열기관이야. 일종의 전투도.
아, 예.
그래서 열 에너지로 태우고 이걸로 운동 굴러가는 겁니다.
열 에너지 그리고 그리고 운동 에너지.
그럼 전기 모터에서는
전기 에너지.
얘는 그치, 배터리니까 화학에너지.
화학에너지.
아, 화학 에너지.
얘도 배터리의 화학에너지 이걸 바꿔서 전기로,
정, 고, 그 다음에 운동이.
그 다음에 이걸로 어, 전동기를 이용해서 운동으로 바꾸는 겁니다. 됐죠?
네,
오르막까지도 요거는 동일해요.
네,
같이 씁니다. 그런데 그리고 정속주행이라는 건 그냥 그냥 그대로 갈 때, 이때는 엔진만 사용.
네. 음,
내리막이 좀 특이해요. 내리막이 특이합니다. 내리막일 때는 엔진은 안 쓰고 배터리만 충전을 합니다. 오히려 충전을 하죠.
충전을 한다?
그럼 이건 에너지 전환이
안 일어나네.
일어나죠.
일어나네요.
운동 에너지를
아, 운동 에너지가
역으로 전기로 바꾼 다음에 전자기 유도로 바꿔요.
전, 전기 에너지로, 네. 호호.
그 다음에 배터리에
화학 에너지로,
화학에너지.
네, 저장한다. 끝입니다. 그래서 전지, 정지할 땐 전지, 정지하고.
음,
그래서 에너지 전환을 좀 알아둬야 돼요. 특히 내리막일 때 충전된다.
예.
다음 에너지 제로 하우스라는 게 있습니다. 이건 뭐예요?
이거 그 파 창문 이중창 해가지고.
에너지,
어, 에너지 제로 하우스는 사실은 컨셉은 외부에서 에너지 주지 않아도, 그러니까 외부에서 뭐 다른 걸 크게 주지 않아도 스스로 자급자족하는 집이에요.
아,
얘는 사실 기술이 두 가지가 있어요. 이건 이제 배우면 적용하고 아니면 버리세요.
네.
액티브 하우스라는 게 있고, 액티브 기술, 패시브 하우스라는 게 있습니다. 하우스라나? 기술이라나? 아, 하우스예요?
하우스 하우스.
배웠구나. 자, active passive 차이가 뭐예요? 액티브는 뭔가 그치?
활동적인
능동적인, 적극적인 막 이렇게 뭘 하는 거고, 패시브는 약간 수동적이고 이런 거예요.
패시브가 소극적인, 네.
그래서 얘는 에너지를 만들어요.
만든다.
액티브는. 패시브는 지켜요. 단열.
음,
땡땡은 지워야겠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기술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이게 예시를 보면서 이게 액인지 폐인지 고르는 겁니다.
네.
단열재
단열재는 passive.
Passive,
passive죠. 바람 이용한 발전장치 active겠죠.
active,
만드니까.
네.
태양광 발전,
active,
Active.
틈새 바람 차단
passive,
Passive.
passive. 이 큰 창은 사실 이거는 둘 다예요.
음,
아닌가? 여기 active인가? Active다. 아닌가?
Passive.
Passive래요?
자연, 자연 채광 아니에요?
맞아요.
그럼 passive라는데요?
그렇죠. Passive. 만드는 건 아닌가? 그냥 빛이 들어오는 게 아니고. 아, 그래, passive 하자. 그다음에 단열 효과가 좋은 이중창은 passive죠.
아, passive요.
지열.
지열이요? 아, 이저거 그, 그, active.
지열?
땅에서 열. 땅의 열을 이용하는 거.
Active?
Active. 이 정도? 이렇게 구분할 수 있으면 됩니다.
흠.
이걸 에너지 제로 house라 한다.
그렇다.
여기까지. 일단 내용 설명은 끝입니다.